고난주간 특별묵상 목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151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복음 19장 14절에서 22절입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성경학자 매튜 헨리는 그리스도인의 인생에 있는 마지막 믿음의 시험은 죽음을 통과하는 시험이라고 했습니다. 인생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생명의 불꽃이 꺼질 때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집니다. 인간이 가진 두려움의 근원은 결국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고 생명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되기 때문이지요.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죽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때에는 평생을 붙들고 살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의 십자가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인생의 끝자락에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붙들게 하십니다. 우리를 평생 은혜로 인도해 주신 그 은혜의 하나님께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또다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 1서 4장 9절이 증거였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모든 인생들이 그렇게 두려워하는 죽음의 순간에도 우리는 붙들 것이 있고 의지할 분이 계시고 소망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요. 내 삶의 가장 귀한 것, 가장 소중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의 은혜와 진리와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고 우리의 일생을 통해 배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파괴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로운 사랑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사랑이고 공의와 평강을 이루는 의로운 사랑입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은 우리 모두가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증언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5장 1절과 2절에서 말씀했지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형을 언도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역사적인 사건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14절 보십시오. 이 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제6시는 오늘의 시간으로 정오입니다. 왜 복음서의 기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게 된 사건과 시간을 상세하게 기록했을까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해프닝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된 사랑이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바라보는 역사에서 2024년 전 오후에 있었던 십자가 사건은 계획된 것도 아니고 예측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역사는 사실 바로 그때를 정점으로 비로소 뚜렷한 방향과 희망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지요. 바울이 에베소서 1장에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을 선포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과거로 거슬러 가야 할 정도로 아주 오래된 계획입니다.
하늘과 땅이 창조되기도 전에 우리가 오늘 느끼고 있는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위해 그 사랑을 계획하셨다는 사실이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강조하는 그때 십자가의 시간입니다. 그 놀라운 사랑이 이루어지는 첫 번째 장면을 보십시오. 참으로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시편 53편 1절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말씀했습니다. 악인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어두움의 근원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불신앙이지요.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나중에 자백하는 것을 들어보세요. 그때는 눈에 보이는 것이 없었고 그때는 귀에 들리는 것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죄악도 비슷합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영적인 어두움이 모든 죄악의 실체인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과 삶을 속속들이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죄인이고 악인인 것이지요. 오늘 말씀 16절 보면 그들의 삶의 방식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시편 2편 4절 보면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내에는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없으면 공의도 없고 정의도 없고 심지어는 거룩한 사랑도 성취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랑만 하시는 분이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도 죽지 않고 그냥 모든 것을 용서하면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은 죄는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하고 아담의 원죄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형벌이 있어야 한다는 요구를 만족시키셔야 했습니다. 흠없고 완전한 희생 제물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요구를 십자가 위에서 만족시키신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역설적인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인생들을 영원한 지옥 형벌로 떨어뜨리는 사탄 마귀의 모든 정죄의 근거를 제거해버리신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때 그 무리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을 정죄하고 죽이라고 고함을 쳤어요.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인생들의 요구는 패역하고 사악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요구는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그 인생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랑이셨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가장 진실한 신앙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성경의 핵심 메시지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간절하게 의지하고 견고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말씀을 읽으시면서 하나하나 살펴보세요. 사랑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표현하셨던 것이지요. 로마서 5장 8절이 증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람이 처형당하는 장면을 목격하신 분이 있습니까? 오늘날에도 교도소에서 사형을 집행할 때 참관인을 두어서 모든 과정을 확인하게 하지요. 그런데 그 사형 집행 장소에 수많은 시민들을 모이게 하고 지켜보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형이 진행되는 모든 과정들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대로 심겨집니다. 자기 자신이 그 처형의 대상이 되지 않은 것을 다행으로 여기면서 평생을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 형벌은 은밀한 죽음이 아니라 공개적인 처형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욕설이 난무하고 폭력이 정당화되고 많은 이들의 마음 속에 죄에 대한 두려움을 새겨넣는 무서운 형벌이었습니다. 17절과 18절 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십니다. 수많은 군중이 처형 장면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내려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묶여집니다. 그분의 손과 발에 큰 못이 박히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고통스러운 비명이 울려 퍼집니다. 사람들은 끔찍한 장면을 바라보면서 흥분과 불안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때 다른 두 사람이 예수님의 옆에서 함께 못 박힙니다. 그들은 극악무도한 강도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강도들에게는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기 때문이지요. 다만 놀라운 것은 저들이 범죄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못 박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아니, 그렇게 위대한 기적을 베풀고 그렇게 놀라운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사신 분이 어떻게 저렇게 처참하게 죽어갈 수 있는가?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강하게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단 말인가? 십자가에 달려서 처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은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구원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는 철저하게 실패하는 것이고 무능한 것이고 무력한 것입니다. 그 끔찍한 십자가 형벌을 지켜보면서 그 어떤 긍정의 씨앗도 발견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라고 표현했습니다. 모든 이들이 충격을 받고 낙심하고 절망할 때 요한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지고 가신 자기 십자가라는 사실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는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구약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드릴 때 번제를 위한 나뭇더미를 지고 가게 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자기를 죽일 때 쓰일 나무를 지고 산에 올라가는 것. 이것이 자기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8절과 9절 보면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자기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해 주신 순종의 절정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말씀에 대한 순종이라는 사명의 언어로 바꾸어 보세요.
우리 삶의 모든 부정적인 면들이 강한 긍정의 자기 십자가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또 한 사람의 그들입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이 각자의 고통과 역경을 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수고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사명의 십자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형을 집행할 때는 분명한 죄목이 있어야 합니다. 죄가 없는 사람을 죽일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십자가형을 집행할 때도 처형되는 사람의 머리 위에 죄를 기록한 명패를 달았는데 이것을 죄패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신 죄목이 무엇이었어요? 19절이지요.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살인죄나 강도죄 이런 것이 아니라 유대인의 왕이기 때문에 사형시킨다는 거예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죄목이죠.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는 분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목적으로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었는데 다만 그 책임을 유대인들에게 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21절 보면 유대인들의 반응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고 요구했어요. 예수님의 죄목을 자칭 유대인의 왕으로 쓰게 해서 자신들 또한 예수를 죽인 책임이 없다고 주장했던 것이지요. 왜 사도 요한이 두 번째 장면에서 죄를 적는 명패를 강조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감당하신 갈보리 십자가는 이 땅에서 행해진 모든 거짓말 중에 최악의 거짓말이 뿌려진 곳입니다. 그런 거짓된 상황 속에서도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20절은 바로 그 죄패가 히브리어뿐만 아니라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에 있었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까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의 정치꾼인 빌라도와 교활한 종교 지도자들은 거짓으로 죄를 꾸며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그 죄목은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실을 천하 만국에 전파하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역설이고 십자가의 모순입니다. 인간의 거짓된 의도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만방에 알리게 되는 진실로 드러나게 된 것이지요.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거짓이 죽고 진리가 살아나는 곳입니다. 2000년 전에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이 세우신 유대인의 왕이요 영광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수많은 거짓말의 유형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의도적인 거짓과 암묵적인 거짓입니다. 고의적으로 거짓말을 하거나 나쁜 속셈을 품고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의도적인 거짓말이에요. 특히 내적인 암시를 주어서 헷갈리게 만드는 것을 암묵적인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거짓이든 암묵적인 거짓이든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세상은 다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비로소 주의 은혜가 함께하는 진실한 삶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때때로 거짓이 쏟아지는 십자가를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한 신앙에는 고난이 있어도 그 끝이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받는 훌륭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빌라도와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겨우 수십 년을 더 살다가 지옥불로 떨어져서 영원히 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인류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주님의 죽음을 구경하기 위해 모였던 무리들도 한 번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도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과 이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주장한 사람도 있었고 그 불의한 죽음에 암묵적으로 동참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결국 가슴을 치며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을 품고 집으로 돌아간 것이죠. 왜냐하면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가 진실로 그리스도셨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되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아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풍성하게 깨닫기를 원한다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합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풍성하게 쏟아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고백이 나의 고백과 나의 삶이 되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회심이고 영적인 변화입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습니까? 나의 죄와 나의 허물 때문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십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입니다. 내 뜻과 내 노력과 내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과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공로를 힘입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삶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 된 것을 전파함이라. 내가 아니라 우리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전파해야 합니다. 나를 만나주신 그리스도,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영광의 그리스도를 선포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무엇인지 또렷하게 증언하게 됩니다. 바울의 확신을 들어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십자가의 죄패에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십자가는 거짓이 죽고 진리가 사는 곳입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말합니다. 선한 일을 해도 상을 받지 못하고 악한 일을 해도 벌을 받지 않는다. 하지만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장차 올 세상에서는 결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2024번째로 지키고 있는 고난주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껏 교회를 위해 섬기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큰 영광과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특별 새벽 기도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의 삶에 세상을 이기는 이 놀라운 십자가의 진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